굉장히 귀족 시술 중에 하나였어요. 한 번 맞는데 한 이백만 원 정도 했어요. 우리 피디님 보톡스 안 맞아보셨죠? 이따 놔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리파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보톡스 요거 되게 많이 맞으시잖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쭉 이제 보톡스에 대한 얘기를 좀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까 하는데, 사실 이 보톡스가 처음에 나왔을 때 이천 년도 초반에는 이 귀족 시술이라고 많이 불렸었는데, 왜냐하면 이 보톡스라고 하는 시술이 한 번 맞는데 한 이백만 원 정도 했어요. 이마 주름에 맞는 보톡스가 한 백만 원, 그리고 뭐 턱 근육을 줄여주고 종아리 보톡스 막 삼백만 원씩 이렇게 했었어요. 어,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근데 왜 이게 보톡스라고 하면 이게 효과가 오래 가지는 않는데 왜 이렇게 비쌌을까요? 수입해서? 뭐 물론 이제 우리나라 제품들도 그때는 없었고 미국의 엘러간사에서 만든 보톡스가 주를 이루고 있었는데, 이 보톡스라고 하는 게 간단해요. 주사 시술이고, 그리고 시술하고 나서도 일상생활에 지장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우리가 예를 들면 쌍꺼풀 수술을 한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절개를 하고 눈도 붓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일상생활 하는데 좀 지장이 있겠죠. 멍도 많이 들고 이제 회복 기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근데 보톡스는 간단한 주사 시술만으로 시술 시간도 굉장히 짧고, 그리고 아프지도 않고, 그리고 효과도 되게 좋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가격대가 좀 많이 비쌌어요. 근데 요즘에는 굉장히 많이 대중화가 됐죠. 국산 제품에 이제 보톡스들도 많고. 근데 이런 보톡스들이 어떤 원리로 이렇게 우리 주름을 펴고 얼굴을 좀 예쁘게 만들 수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그 보톡스가 처음에 발견된 게 우리가 통조림 캔 아시죠? 그 캔을 어떤 사람이 먹고 사지가 마비가 되는 현상이 생겼어요. 그 통조림 캔 안에 있는 균에서 배출하는 독소가 검출이 됐는데, 이 독소가 신경 전달 물질을 마비를 시킨다는 그런 연구가 나왔어요. 그래서 많은 과학자들이 이거를 미용적인 관점에서 옮겨와서 이 주사를 그러면은 신경 전달 물질을 차단을 시키니까 신경이 좀 마비가 되니까 근육을 좀 위축을 시키거나 아니면은 주름을 펴는데 좀 도움이 되지는 않을까. 왜냐하면 주름을 쓰는 거는 결국은 근육이 움직이면서 쓰게 되는 건데, 그 근육의 움직임을 마비를 시키면 주름이 좀 덜 생기지 않을까, 그리고 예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거기에 착안돼서 만든 게 보톡스라고 하는 상품이죠. 그래서 원래는 보툴리눔 톡신이라고 하는 이름인데 간단하게 우리가 보톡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우리 피디님 보톡스 안 맞아보셨죠? 어, 제가 놔드린다고 했는데 일단 놔드릴게요. 우리 피디님 같은 경우는 남성분인데 각이 이렇게 많이 져 있어. 보톡스를 맞게 되면 이런 각진 우리 턱 라인들이 좀 더 갸름하게 되고 얼굴이 좀 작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보톡스를 맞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점이 있다. 그래서 미국의 보톡스에 관한 재미있는 논문이 하나 발표가 됐어요. 이천육 년도에 발표가 됐는데, 어, 미국의 윌리엄 바인더라고 하는 이제 과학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일란성 쌍둥이 두 명을 가지고 한 명은 보톡스를 십삼 년 동안 맞지 않았고 한 명은 십삼 년 동안 주기적으로 보톡스 시술을 받았던 이제 일란성 쌍둥이를 대상으로 한 거예요. 일란성 쌍둥이는 유전적으로 백 퍼센트 다 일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주름이라든지 피부는 타고나야 된다, 유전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거에 반하는 이제 결과가, 놀라운 결과가 나온 거죠. 그래서 한 명은 보톡스를 놨고 한 명은 보톡스를 맞지 않은 상황에서 십삼 년 동안 추적 관찰을 했더니 주름이 보톡스를 맞은 쌍둥이가 주름이 현저하게 적었다는 거예요. 하관은 맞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관은 거의 다 동일을 하고, 그리고 상 위쪽으로는 확연한 좀 주름살의 개선도가 좀 차이가 있더라 하는 그런 이제 논문 결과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또 한간에는 또 그렇게 <laughs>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보통 남편이 애를 많이 먹여가지고 <laughs> 남편이 다르지 않냐, 그리고 남편이 다르니까 주름이 어, 저 사람은 더 힘든 그런 환경에 놓여있을 거다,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하시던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주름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사실 피부에는 보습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그런 보습 크림, 네, 저 같은 경우에도 보습을 수시로 정말 자주자주 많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보습 크림을 좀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해서 보톡스의 도움으로 주름을 좀 개선을 시키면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흘렀을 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또 여기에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좀 보톡스를 오랫동안 맞은 연예인들이라든지 그리고 티비에 나오는 그런 배우라든지 보면은 좀 피부가 좀 흐물흐물하고 뭔가 좀 어색하기도 하고 피부가 처짐이 더 심해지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울퉁불퉁하기도 하고 그런 얘기 좀 들어보신 적 있죠? 그래서 저도 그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아, 보톡스 이거 자꾸 맞으면 피부 안에 남아가지고 나중에 울퉁불퉁해지고 또 나중에 보톡스를 안 맞으면은 노화가 더 심해지고 더 빨리 오고 이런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렇지 않아요. 보톡스는 우리가 맞고 나면은 거의 일주일에서 한 달 이내로 우리 체내에서는 다 배출이 되고, 그리고 그 작용이 보통 사 개월에서 육 개월이면은 끝나기 때문에 그 보톡스를 안 맞는다고 해가지고 예전처럼 돌아가는 것이지 이게 노화를 더 가속화시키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톡스는 근육의 움직임을 제한을 해서 주름을 개선시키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인상 쓰는 근육을 마비를 시키면은 인상 쓰는 힘이 좀 약해지면서 주름이 좀 덜 생기겠죠. 원래는 우리가 갤럭시 폴더블 폰을 하루에 열 번 접는 거를 하루에 한 번도 안 접어. 그리고 한 육 개월 있다가 이제 또 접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폴드의 상태는 어떨까요? 이게 계속해서 보톡스를 맞게 되면은 오히려 노화가 늦추어지고 주름이 잡히지가 않으니까 그 주름의 고랑이 얕게 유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계속 이렇게 접다 보면은 그 주름은 당연히 깊어질 것이고, 이 주름을 잡히지 않는 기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우리가 주름이 좀 연해지는 거죠. 자, 그런 원리가 보톡스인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필러랑 굉장히 많이 착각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필러라고 하는 거는 채우다라고 하는 뜻이잖아요. 필러는 우리가 꺼진 주름에다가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물질을 넣어서 그 꺼진 주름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는 게 필러예요. 근데 이제 필러 같은 경우는 뭐 백 퍼센트 우리 몸에서 배출되지 않는다, 백 퍼센트 우리 몸에서 분해되지 않는다, 그리고 필러의 소재라든지 그리고 필러의 퀄리티에 따라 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보톡스는 이런 필러랑은 좀 다르게 우리 체내에서 백 퍼센트 배출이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어 내가 보톡스를 오랫동안 맞은 사람을 봤는데 얼굴이 좀 울퉁불퉁하고 더 이상해지더라, 뭔가 좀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워지더라 하는 게 보톡스와 필러를 같이 시술했기 때문에 이상한 항간의 소문이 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러랑 보톡스랑 굉장히 많이 착각을 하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방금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고, 그리고 그러면 보톡스가 부작용이 없나요? 그렇지는 않아요. 우리가 보톡스를 절대 맞으면 안 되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연예인들, 배우들. 배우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표정 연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뭐 예를 들면 조직의 깡패 역할을 한다. 그러면 인상을 써야 되는데 보톡스 딱 맞고 인상이 딱 되게 부드러워. 조직 폭력배의 그런 이제 연기를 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내가 만약에 표정 연기에서 막 웃는 배역을 맡아가지고 웃는 역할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눈가 보톡스라든지 웃는 표정 주름이 마비가 돼버리면은 웃을 때 주름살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웃는 연기가 좀 부자연스러울 수가 있거든요. 배우들 같은 경우는 카메라를 줌인해서 그 배우들의 표정이나 눈빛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반영을 하기 때문에 그런 표정 주름이 좀 어색하게 되면은 뭔가 연기가 좀 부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배우들 같은 경우는 보톡스 시술을 할 때 좀 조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연세가 조금 있으신데 피부 처짐이 좀 심하시고 얼굴에 지방이 좀 많아서 처짐이 더 심해지는 그런 오십 대 이상의 중년 여성분들, 그리고 남성분들은 좀 보톡스 시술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보톡스가 아까 우리 피디님 같은 경우는 사각턱 보톡스를 제가 권해드렸는데, 지금 피디님은 나이가 좀 젊으시고 피부 탄력도가 좀 좋으시기 때문에 사각턱 근육을 좀 줄여줘도 피부를 잡고 있는 그 근육을 좀 빼주더라도 피부 처짐이 그렇게 심하게 발생을 하지가 않는데, 중년 이상의 이제 환자분들께서는 피부 처짐이 이미 시작되고 있고 노화가 가속화되고 있는 시기에 턱 근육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톡스를 통해서 좀 빼주게 되면은 피부 처짐이 더 심해져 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얼굴 옆볼살이 좀 꺼진다거나 아니면 심부볼이 좀 더 이렇게 부각돼 보이거나 그런 현상이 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사각턱 보톡스를 좀 조심해서 맞으셔야 되고, 그러면은 중년 이상인데 그럼 나는 어떻게 좀 할 수가 있을까? 그럴 때는 저희가 흔히 병원에서 피부 진피층에 놓는 스킨 보톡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스킨 보톡스는 뭐냐면 근육층에 보톡스를 놓는 게 아니라 피부 진피층에 보톡스를 놔서 피부 탄력도를 좀 올려주고 주름살을 개선해주는 그런 시술인데, 이거는 근육의 움직임에 영향이 크게 없기 때문에 주름만 좀 팽팽하게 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진짜 K-뷰티가 괜히 K-뷰티가 아니에요. 이게 우리나라 의사가 개발을 한 거예요. 네, 처음에는 원래 이제 보톡스는 미국 엘러간사에서 처음에 이제 많이 만들었는데, 이 엘러간사에서는 근육을 좀 마비시키는 용도로 보톡스를 개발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의사들이 어, 이거를 진피에 놓으면은 근육에는 최소한의 영향을 주면서 진피층의 피부가 좀 팽팽해지진 않을까, 이런 이제 호기심에 접근을 했는데, 아, 그게 딱 맞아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흔히 병원에서는 뭐 스킨 보톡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게 이제 피부 진피층에 보톡스를 주사를 하는 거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중년 이상이신 분들은 스킨 보톡스를 통해서 이제 보톡스를 맞으시면은 피부가 좀 탄력도도 좋아지고, 그리고 얼굴이 좀 팽팽해지고 모공도 좀 좋아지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주름이 너무 깊은 분들이 있어요. 우리 왜 오십, 육십 대 이상의 남성분들 특히 이마 주름 너무 굵고 깊은 주름에는 사실 보톡스를 맞아봤자 큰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우리가 패여 있는 부위에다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소량의 필러라든지 아니면은 콜라겐들을 좀 재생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주사라든지 그런 시술을 하셔야지 주름살이 좀 개선이 되고, 보톡스를 맞아봤자 어, 이 주름 자체가 너무 고랑이 골짜기가 깊기 때문에 어, 그때는 보톡스를 맞아도 큰 효과가 없다. 이미 하도 많이 접어가지고 갤럭시 폴더블 폰에 거기에 금이 이미 가 있는 거예요. 사실 쉽지는 않아요. 이제 보톡스는 장점으로는 효과 자체가 빨리 나오고 그리고 효과가 확실하다. 이게 큰 장점이기는 한데, 단점으로는 한번 이렇게 효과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효과를 다시 원래대로 빨리 돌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흔히 병원에서는 고주파 같은 시술을 통해 가지고 근육을 부드럽게 마사지 해두시지 풀어줍니다. 그러면은 그 근육이 기능적으로 좀 빨리 돌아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보톡스에 대해서 내가 부작용을 좀 경험을 하시거나 내가 보톡스가 너무 불편해요 하고 나서 너무 눈썹도 처지고 너무 힘들다 그러신 분들은 고주파 관리를 통해서 하면은 좀 빨리 풀리기는 해요. 그래서 뭐 당장 뭐 한다고 해가지고 내일 당장 풀리는 건 아닌데 보통은 한 한두 달 안에는 그런 좀 불편한 증상들이 좀 개선이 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어떻게 보면 큰 장점이죠. 왜냐하면 원래대로 돌아가니까. 그리고 이제 보톡스를 우리가 근육이라든지 핀샘이 너무 비대해가지고 너무 큰 부위에 보톡스를 맞게 되면은 그 근육이 수축이 되고 침샘 자체가 조금 수축이 일어나는데, 보톡스를 원래 내가 근육의 크기가 백 정도다. 그리고 보톡스를 내가 한 번 맞았다. 그러면 그 근육이 한 삼십, 사십 정도로 떨어지게 돼요. 크기 자체가. 원래대로라면은 백 정도는 가야 되는데 보톡스를 이렇게 주기적으로 맞게 되면은 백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임상적으로 보면은 한 칠십에서 팔십 정도까지밖에 안 돌아가요. 근육에 좀 위축이 좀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침샘 같은 경우도 한 세 번 정도 맞게 되면은 침샘 자체가 좀 줄어들어서 보톡스를 맞지 않아도 원상태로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조금 더 응용을 해보면 우리가 주름을 원래는 내 주름이 한 백 정도 가 있는 주름인데 보톡스를 주기적으로 맞았을 때는 이 논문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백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한 칠십에서 팔십 정도까지만 돌아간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보톡스 시술을 중간에 끊더라도 내가 보톡스를 이제 그만 맞아야지 하더라도 주름 자체는 원상태보다 훨씬 더 좋은 상태가 유지가 된다는 거죠. 이게 참 재밌는 논문 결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보톡스 이거 중독되는 거 아니냐. 중독되기는 해요. 왜냐하면 효과가 너무 좋아서. 안 맞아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맞아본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필러랑 보톡스랑 굉장히 좀 혼동돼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필러는 채우는 거고 그 필러를 너무 과하게 맞으면 피부가 우리 얼굴이 좀 울퉁불퉁해지고 부자연스럽게 보일 수가 있다. 근데 이제 보톡스 같은 경우는 맞지 않게 되면은 결국은 원래대로 다 돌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뭔가 좀 보톡스를 오랫동안 맞았을 때 내가 뭐 얼굴이 좀 부자연스럽거나 뭔가 좀 피부가 노화가 좀 빨리 오거나 그런 것들은 사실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좀 뭔가 어, 저 친구 이렇게 했는데 좀 이상하더라 하시는 분들은 아마 대부분은 필러라든지 아마 다른 시술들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보톡스 단독만으로는 그렇게 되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톡스가 지속 기간이 아주 롱텀하게 길게 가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짧은 시간에 내가 효과를 좀 보고 싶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름이라든지 뭐 피부 탄력도라든지 얼굴에 좀 윤기 있고 광이 좀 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비교적 부작용이 좀 적은 그런 스킨 보톡스 형태로 여러분들이 얼굴 전체적으로 주사를 맞아 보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또 궁금하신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보톡스를 너무 좋은데, 효과 자체 너무 좋은데 이거를 내가 장기적으로 맞아도 될까? 이런 이제 궁금증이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이 논문을 보고 되게 재밌었어요. 이천육 년도에 발표된 논문인데, 이 보톡스라고 하는 게 너무 자주 맞게 되면은 가장 큰 부작용인 내성이 생길 가능성은 있지만 우리가 주기를 안전하게 잘 지켜서 받다 보면은 향후 우리 미래에도 주름이라든지 그리고 모공이라든지 피부 탄력도를 맞지 않았을 때 비교해서 유의미하게 향상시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한번 전달을 좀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찍어 보게 됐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보톡스에 대해서 좀 불신을 갖고 계시는 많은 지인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